여자들 만날 때 새끼야 널 보듬어 줄게 새끼야 더 저렴한 거 가지고 와. 팔만 원대 구매하면 느낌이 있잖아 새끼야. 느낌 아닐까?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에게 니트를 추천하는 영상이거든. 물론 십 대나 삼십 대한테 추천해도 괜찮지만 이십 대들이 이런 제품들을 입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가지고 영상을 만든 거니까 오늘 세 가지 브랜드의 니트 제품 같이 보면서 너희들의 입맛에 맞게 구매하면 되는데, 니트가 소개팅 첫 자리나 이성 친구를 만날 때 그럴 때 입으면 괜찮아. 남자다운 묵직함도 가져갈 수가 있고 푸근하게 안기고 싶은, 그리고 또 어느 정도 격식을 갖춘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탁월하게 아주 그냥 활용이 돼버리지. 세 가지 제품을 비교해가면서 코디까지 보여줄 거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면 아주 뭐 좋잖아요. 예? 첫번째 브랜드는 바로 엘무드. 작년부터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이제는 니트 브랜드의 한 자리를 꿰차고 앉아있는 브랜드라고 볼 수가 있지. 엘무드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담백하게 니트를 만드는 게 정말 매력적인데, 특히 패션 커뮤니티에 활동하는 옷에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아, 요즘에 니트 브랜드 괜찮은 거 몇 가지 이야기를 해봐라 그러면은 엘무드, 쿠어, 인사일런스 꼭 하나씩은 들어갑니다. 바이럴 광고도 되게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착용자들이 솔직하게 리뷰한 걸로 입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엘무드 니트를 선택을 하는데, 엘무드 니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게 화란 니트야. 그거는 사이즈가 좀 작기도 하고 지금 사기에는 약간은 좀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제품으로 가는 거야. 지금은 어. 이 제품 이름이 휘항 니트인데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인 내가 입어도 저스트 핏으로 이렇게 루즈하게 떨어져 버립니다. 핏은 정말 만족해. 어깨도 넓어 보일 뿐더러 이런 넥 부분이랑 시보리가 굉장히 남성스럽게 디자인이 됐거든. 또 이게 울 백 퍼센트로 제작이 되는데 약간 까슬거릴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부분을 메리노 울을 활용을 해가지고 보다 부드럽게 착용감을 개선을 했다. 내가 좀 예민한 편인데도 입었을 때 까슬거림을 느끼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거든. 아까 내가 언급한 니트 브랜드 중에서 좀 정 사이즈로 좀 작다시피 나오는 게 쿠어고, 그것보다 조금 더 크게 저스트한 핏으로 나오는 게 엘무드, 마지막으로 좀 오버사이즈하게 잘 뽑는 게 인사일런스거든. 뭐 다양한 사이즈감의 니트들을 출시하고 있겠지만 내가 입어본 니트들의 사이즈감은 그래. 엘무드 이 휘항 니트는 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긴 하지만 쿠폰 적용하고 뭐하면 팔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구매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이 제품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쉐기동 니트들 있잖아. 하울린이라든지 셔틀랜드라든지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 이런 제품들의 맛보기 버전이다. 요런 표면감, 질감 표시를 잘했다. 컬러가 하나로 짜여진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실이 이렇게 여기 보이나 모르겠어 이런 거? 깔끔하지만 어느 정도 유니크함은 가져가겠다. 그 정도로 알아봐 주시면 돼. 이런 쉐기동 니트 같은 것들이 이십만 원대가 넘어가는 거를 보면은 팔만 원대 요 정도 감성? 가성비로 나 충분히 괜찮은 니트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십 대 애들이 이런 걸 입어주는 거야. 이제 여자들 만날 때 새끼야 어깨 이런 거 한번 싹 해주고 널 보듬어 줄게 요런 스타일로 나가가야지. 아주 그냥 푸근하니 좋단 말이야. 응? 엘무드의 휘항 니트 팔만 원대 구매하면 느낌이 있잖아 새끼야. 느낌 아닐까? 응?
두 번째는 바로 인사일런스. 인사일런스도 엘무드와 마찬가지로 깔끔 미니멀한 키워드로 전개하고 있는데 얘네는 미니멀한 디자인들 사이에서도 디테일을 넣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렇게 짜임이 달라요. 예. 얘네 제품들 보면 깔끔한데 여기 한 줄 들어갔던가 아니면 소매 부분에 디자인으로 재미를 줬다던가 깔끔하지만 약간의 위트를 살짝살짝 더해주는 그런 디자인들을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 디자인을 할 때 완전 깔끔하게 하는 것보다 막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들어갔는데 깔끔하게 하는 게 어렵단 말이야. 그런 디자인들을 잘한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예, 니트가 어. 인사일런스에서 잘 판매되는 제품들, 주력 제품들을 고르라면은 코트, 니트, 그리고 티셔츠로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일수록 소재나 봉제 그리고 컬러를 신경 써서 구매를 해야 돼. 그래야지 다 똑같은 거 입었을 때 군계일학 느낌으로 나만 빛이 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예. 이번 시즌 인사일런스 니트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볼드 리브 캐시미어 니트야. 세 가지 컬러로 나왔거든. 검정 아니면 이 블루 그레이의 오묘한 컬러가 데일리로 활용하기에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사이즈감이 백팔십삼 인 구십 킬로그램인 내가 입어도 루즈하게 잘 맞아. 그리고 니트의 두께감도 있는 편이야. 그래서 체형 보완용으로 체구가 조금 작은 마른 친구들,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좀 bulk up한 느낌 가져가기 위해서 사도 괜찮고, 내가 좀 덩치가 있는 스타일인데 아예 곰 같은 스타일로 가고 싶다, 푸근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는 친구들도 입어도 괜찮아. 이 몸판 부분이랑 짜임이 다른 거, 이런 것도 디테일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 여기도 원래 이 정도 디테일 들어가면은 굉장히 묵직해야 되는데 얇게 갔어. 몸판이랑 같은 두께로. 그래서 착용감이 굉장히 편안하고 꺼슬거림이나 그런 느낌 없이 부드럽게 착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바퀴 둘러줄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남자다운 디테일, 이런 시보리에서 묵직한 입체적인 짜임 이런 것들을 가져가 주면서 총장이 짧지도 길지도 않게 저스트하게 딱 떨어지니까 이런 니트들은 데일리 아이템으로 정말 적합하지 않나 싶어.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게 캐시미어가 삼 퍼센트가 섞이긴 했는데 폴리 오십오 퍼센트, 나일론 삼십 퍼센트, 울 이십 퍼센트 이렇게 혼용된 제품이어서 약간의 보풀은 생길 수가 있다. 그거는 좀 단점으로 볼 수가 있지. 가끔씩 그런 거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 울이나 캐시미어 같은 게 좋은데 왜 합성 소재를 사용하는 거냐 라고 물어보는 친구가 있는데, 완전 천연 소재로만 만든 제품들은 내구성이 떨어지기도 쉽고 관리가 힘들어. 그래서 합성 소재를 섞어주는 거야. 합성 소재들이 천연 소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어느 정도 합성 소재랑 천연 소재를 섞어 만든 제품이지만 그 정도에 판매하는 제품으로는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다. 두께감도 좋고 짜임도 좋고 가장 좋은 거는 컬러감. 이 블루 그레이의 오묘한 컬러감이 아주 으뗀다고 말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예. 합성 소재 비중을 좀 줄이고 천연 소재 비중을 늘려서 약간 좀 고급화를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있긴 하지만 가성비로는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정말.
세 번째는 로드존 그레이. 아메카지나 밀리터리 룩 베이스로 편안한 실루엣을 전개하는 브랜드인데 여러 편집샵에도 입점이 되고 소비자들한테 조금씩 바이럴이 되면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브랜드야. 앞에 소개한 브랜드들보다는 아직까지는 대중적인 브랜드는 아니고 타겟층도 그게 아닌 것 같아. 가격대가 높아. 십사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니트부터는 국내 브랜드랑 비교하기보다는 해외 브랜드랑 비교를 해야 돼. 내가 최근에 사오십만 원대의 니트들을 편집샵을 돌아다니면서 많이 입어봤는데 십사만 원대의 그런 해외 브랜드 니트들의 맛을 잘 냈다. 이 니트의 총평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거든. 국내 브랜드랑 비교하면 비싸지만 해외 브랜드랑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 제품이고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있어. 그 느낌이 너무 좋아. 그래서 오버사이즈에 신물이 난 친구들은 이 로드존 그레이 니트를 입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클래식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이 로드존 그레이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이 니트는 이게 근육 실루엣이 그대로 다 드러나기 때문에 여심저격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니트 하나만 갖춰주면요, 예. 니트의 짜임이나 감성이나 색감, 아 이런 삼박자들이 너무 잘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핏이 딱 맞는 건 좀 아쉽긴 해. 내가 딱 맞는 핏의 상의를 입지는 않거든? 근데 이 제품이 감기는 맛이 좋아가지고 내가 클래식한 코디를 할 때 자주 활용할 것 같은 느낌이랄까? 어딘가 모르게 스마트하고 섹시한 느낌이 있어. 이게 울 백 퍼센트 제품인데 이 목 부분이랑 이런 게 신경이 살짝 쓰여. 불편하고 까슬거리는 정도는 아닌데 신경이 살짝 쓰이는 정도? 너무 예민한 친구들만 아니면 구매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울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니트들은 무조건 드라이 클리닝 맡기는 거 추천할게. 그럼 세 가지 제품 같이만 보자. 요게 이제 엘무드 제품. 굳이 따지자면 이 실이 섞인 느낌이 쉐기독 니트를 가성비로 저렴하게 표현을 했다? 그 정도로 맞을 수가 있고, 인사일런스 니트는 대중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는 오버사이즈 실루엣을 가장 잘 구현해냈다. 그 정도로 봐주면 될 것 같고, 요거 요거는 이제 어른들의 니트, 섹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깔끔하지만 정말 다른 성향의 니트들이어가지고 너의 taste에 맞는 니트들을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예, 그렇게 뭐 추천을 하는 거야, 간단하게. 어. 근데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일단은 검정색으로 가는 거 추천. 어, 무조건 검정색으로 가는 거 추천이고, 나는 조금 코디에 재미를 더해주고 싶다면 그때는 이제 형처럼 이제 피치 컬러, 블루 그레이 컬러 막 이런 컬러로 가는 거야. 니트 컨텐츠는 내가 몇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 이것보다 더 저렴한 오만 원대의 니트를 구매하겠다? 그런 것들은 요즘에는 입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새끼야 더 저렴한 거 가지고 와 이런다면은 그런 컨텐츠도 한번 기획은 해볼게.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